글자 입력 잘했어요?
네?
글, 글, 글씨 입력 잘했어요?
지금 온. 예. 에트랑제님, 네, 어서오세요. 네. 아, 이거 열공 일 층 스튜디오. 예. 그냥 보고 내가 얼척이 없어가지고. 네, 김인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열공 오늘 생방하러 왔다가, 아유, 뭐, 또 뭐, 대박이야. 박혜성님. <laughs> 대박은 아니고, 예. 요, 욕은 안 처먹으면 다행이야. 어, 유지연님. 아, 포근이님, 어서오세요. 예. 네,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네, 팔마로사님. 네, 어서오세요. 네. 어, 그리고 여기 매달려 계신, 예, 우리, 예, 귀팅족 여러분들도 반갑습니다. 네. 이야기 방송국님, 선생님은 뭔 선생님이야. <laughs> 네, 오늘 열린공감, 저기, 아, 열린공감 일요일날 아홉 시는 제가 거기 고정이라니까. 예, 고정이에요, 고정. 음. 아, 저번 주에는 제가 열린공감 스튜디오, 그러니까 방송국 스튜디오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잖아. 그쵸? 그렇지. 까꿍님 어서오세요. 오늘 뭘 할까? <laughs> 어, 어, 까꿍님이 시키는 대로 할게. 뭘 할까요, 까꿍님? 여기가 뭐냐면은, 아우, 강진구 걔네들이 여기다가 빵집을 차려놓고 월에 삼, 월에 천오백씩, 어, 부가세 하면 천육백오십만 원씩 그냥 빠지는데요, 여기가. 예. 아, 또치님, 네, 어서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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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꾸며놓고 지들끼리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가게를 네 개를 터가지고, 예, 네 개를 터가지고 매장 네 개를 튼 거예요. 음. 이거 지금 조명 제가 어디 불 킬지도 몰라가지고 여기 관계자분한테 약간만 좀 기본 조명만 켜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얘네들이 여기서 여기 관객석까지 있어. 어, 어. 어, 사우나인가? 여기는 뭐 핀란드 사우나야? 어? 아, 다다님 어서 오세요. 예. 그러니까 이게 미치는 거야. 이게 천육백오십만 원씩 월에 매일 빠져, 빠져나가고 지금 현재로는 여러분들 보증금은 다 까였어요, 이제. 예. 아. 그 이게 뭐 지들이 빵집 한다고 여기서, 어? 여기 사, 여러분들 저번에 제가 상권 보여드렸죠? 저번 주는? 응? 예. 음. 그러니까 거의, 거의 또친이 거의 이천만 원씩 그냥, 그냥 물세대지 빠져나가고 지금은 그거야. 이런 거, 이런 장비들이잖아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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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거 다 고가야. 응? 지들이 여기다가 빵집이라고 이렇게 차려놓고, 예, 장난질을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예, 안을 좀 보여드릴게요. 야, 뭐 이건 뭐, 무슨 뭐 커피 머신 뭐 하고 이거 주방 기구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똥을 싸질러 놓고 나간 거예요. 질펀하게. 어? 근데 이걸 열공에서 다 내야 돼. 근데 열공이 돈이 어딨어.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어? 그러니까는 열공은 그냥 돈이 없으니까 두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여러분들? 보증금에서 까이죠. 예, 뭐 카페 시럽 이건 뭐야, 씨. 음. 이지랄 해놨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위층에도 전에 제가 이 방송을 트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이거 잠깐만 할 겁니다. 잠깐만 할 거예요. 뭐 오래 방송 안 할 거. 저도 방송 준비하러 올라가야 되니까. 예. 저도 가서 올라가서 메이크업도 하고 왁싱도 해야 돼요. 예. 열공은 방송할 때, 예, 브라질리언 왁싱 다 하고 합니다. 네. <laughs> 이거는 진짜 쿵디담님 어서 오세요. 네. 이거 살릴 방도가 없어. 저도 솔직히 저도 유통업계에서 별명이 천리안이라는 소리를 들었던 사람인데, 천리안, 앉아서 천리를 본다, <laughs> 어, 뭐 그런 소리를 들었던 사람인데, 이거는 씨부랄 뭐 사람이 다녀야지 여기를. 어?
탑승님, 네, 어서오세요. 네. 음. 그 뭐하는 미친 거린지 이제 나는 진짜 도대체가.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게 메인 무대예요. 여기에 맨날 강진구, 뭐, 그, 뭐, 박대용, 뭐, 권지현, 뭐, 이런 애들이 앉아가지고 여기서 후까지 잡는 거야. 장비는 다 고가야. 어. 장비는 고가예요. 마이크, 이거, 이거 젠, 이거 젠하이저라고 유명 브랜드인데, 예, 여러분들 아실 거면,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부 고가들 다. 어, 초고가들. 여러분들. 예. 위에 보면 빔 프로젝터 있어요. 빔 프로젝터. 저 위에 보면 빔 프로젝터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 지금 노란 딱지 붙어 있는 거 빔 프로젝터. 저거 내가 봤을 때 오천 안씨 넘는 거야. 제가 저쪽으로 잘 알죠. 오천 안씨가 뭐냐면은 밝기, 밝기 수준이에요. 예. 보통 삼천 안씨 넘어가면은 가격대 나간데, 아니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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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는 이제 여기 기자님들한테 말씀은 드리지. 정 대표님한테 저 돈 되는 거 빨리빨리 팔아라. 근데 그것도 이게 빨리 이게 처분을 할 수 있는 그 루트도 없고, 이게 법적으로 아직 모든 게 다 안 끝났기 때문에 여기 손을 못 대는 거야. 대신에 월세만 내는 거예요. 월세만. 여기 이거, 이거 스크린 보이시죠, 여러분들? 예. 여기 맞아. 팔만 원짜리 기타 치고 노래, 여기 기타도 여기 있어요. 자, 기타도 여기 있어. 음. 여기 클래식 기타인데, 어. 아, 기타도 이따위로 방치하고, 야, 튜닝도 다 나갔네요. 예. 여긴 줄이 완전히 그냥 끊어, 거의 끝났네, 여기는. 여기 오 번 줄, 여기 A거든요, A. 오 번 줄 A. 그, 우리 계명으로 치면 라, 라. 도, 레, 미, 파, 솔, 라 할 때 라. 이 씨발 감기준 너. 어. 어디 건가 보자. 이거 개인 공방에서 만든 건데, 하, 참나 진짜 <laughs> 돌아버리겠다 진짜. 예.
음. 아, 내가 여기 사람이 많고 하면은 우리 여러분들 모아놓고 내가 기타 레슨이라도 해주겠어. 기초 레슨이라도. 어? 어때 가요 한 곡 찍으면 칠 수 있게. 어. 여기는 뭐 쓸, 쓸 데가 없어. 어. 쓸 데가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 밖에 봐보세요. 음. 아, 이거 잠가놨네. 어. 여러분들, 이거 밖에 보시면은 싹 다 공실이야. 어. 뭐, 여기 뭐 식당이라도 있으면은 호프집이라도 하겠어. 그쵸? 식당이라도, 식당이라도 쫙 들어와 있으면은 밥 먹고, 어, 호프집이라도 하거나 아니면 카페 할 수 있어. 아무것도 없어, 여러분들. 아무, 예, 보이시죠, 여러분들? 요렇게만, 요렇게만 봐도. 예. 뽀빠이님, 네, 어서오세요, 네. 서울의 소리에서 강진구를 불렀다고? 아, 정신이 없다, 진짜. 아, 귀신 나올 것 같아. 무서워 죽겠네, 여기, 씨. 여러분들 보세요. 이, 이거, 근데 여러분들, 하나 말씀드릴 게 뭔지 아세요? 아, 이렇게 해서 그래, 보증금 다 까졌어. 이거 여러분들 철거 비용 있죠? 이거 다 철거, 철거하고 나갈 때 원상복구 해놓고 나가야 돼요. 이거 얼마 나올 것 같아요, 원상복구? 예? 지금 이, 이 점 오에서 삼억 잡아요. 원상복구 비용만. 음? 철거 비용만 이거 제가 이거 다 떼고 이제 이거 원상태로 해놔야 되거든? 원상복구로 딱. 어, 대충 여기 견적 내봤더니 깎고 깎고 깎아서 이 점 오에, 이 점 오에서 삼억 요 정도. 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유. 비도 오고 진짜 씨.
그러니까 정천수 대표가 안 미치고 배기겠어요? 여러분들이 정천수 대표 입장으로 생각해봐요. 어? 야, 진짜 어 해리성 인격장애 안 온 게 다행이야. 어 정신분열 <laughs> 안 온 게 다행이야 진짜로. 응? 이걸 다 떠넘기고 하고 또 가면서 돈 되는 건 다 들고 갔어. 어? 근데 이 씨부랄 게 이게 고소를 하고 고발을 해도 소식이 없어 얘네들은. 어, 소식이 없어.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여러분들 입장에만 대입을 해봐요. 응? 그래놓고 뻔뻔하게 지네 채널에서 어 그래서 이번에 김건희는 예, 우리가 꼭 잡겠고, 예, 우리 우리 돈 탐사는 예, 여러분들 예, 항상 진실만을 추구하며 예. 아 진짜 쌍욕 진짜 개발 싸고 싶다 진짜 씨. 어? 아 이거 와서 네가 원상복구해. 니네 가족 데리고 와서 원상복구해. 어? 박대용이랑 저기 저기 응? 거기 허약한 기자랑 와서 니네가 원상복구해. 아 진짜 니네 너무 심하지 않냐? 이게 뭐하는 짓이냐 여기다가. 어? 여러분들 위에가 그때 몇 평이었어요? 거의 씨발 와이티엔 수준이야 스튜디오가. 그거 개작살 냈지. 지금 여기 어? 이렇게 해서 개똥 싸놨지. 그래놓고 어? 어디 가서 어따 대고 그런 말을 해 씨발. 어? 어따 대고 그런 말을 하고 있어. 어? 네가 백만을 모은다 그랬어. 어? 팔십억을 모은다는 게 너였어. 씨. 개짜증나네. 똑똑한 노경씨, 네, 어서오세요. 네. 아휴. 누가, 뽀빠이님 누가 뒤에서 봐준지 알아요. 아는데 전쟁 나기 싫어서 그냥 가만히 참고 있는 거야, 정천수가. 예. 누가 뒤박은지 다 압니다. 이게 멍청한 사람들 아니고, 뭐 정보력 약한 사람들은 아니에요. 근데 또 다른 분쟁은 분쟁을 낳고 분쟁 낳고 이러니까, 예.
이봐, 여러분들. 아우, 비가 오고 나니 진짜 씨. 아무것도 없어, 옆에. 어. 여기까지야. 몇 칸이야, 지금. 예. 그러니까 넘어갑니다, 옆으로. 와. 여기 무슨 관계인지도 모르겠고, 여기 다 공실, 다 공실. 전부 공실. 예. 누가 봐줄까, 뒤를. 어. 여러분들, 알만한 사람들이에요, 다. 이름 알려주면 다 뒤집어질 거야, 아마. 예. 진짜 슬프네요. 이거 보니까 정 대표가 너무 불쌍해. 예. 아휴. 아니에요. 그쪽 아니에요. 나경빈은 힘 없어. 응. 진짜 내가 방송을 접는다면 어 씨발 다 터뜨리고 어? 다 터뜨리고 그냥 하고 싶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진짜 또 이 차 전쟁이 시작되고 삼 차 전쟁이 시작되고 이래서 저도 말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뽀빠이님, 아유, 이건 또 슈퍼챗을 보내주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마이삐삐님, 네. 그래서 정 대표가 너무, 그래서 제가 출연료를 정 대표님한테 인상해달라고 하려고요, 그냥. 어. <laughs> 어, 어차피 조진 거, 어, 내 출연료를 인상해라. 어, 저, 어, 여기서 시위를 하려고, 내가. <laughs> 그래서 일 인 시위를 하려고, 내가. 어, 여기 점거, 점거 농성을 하려고. 예. 어. 점거 농성을. 아, 정 대표님 이렇게 힘드시는데 제가 도와드릴 건 없고요. 어, 출연료 오만 원만 올려주세요. <laughs> 어, 개 뻔뻔, 개 쓰레기. <laughs> 어, 어, 메이야. 어, 개 쓰레기 전략. 어. 아, 정 대표님 힘드시죠? 예. 힘드실 거예요, 정 대표님. 그러니까 제가 뭐 다른 건 도와드릴 건 없고, 내 출연료 오만 원 더 올려놔. <laughs> 인간 쓰레기. 씨발 그냥 끝을 보자 그냥. <laughs> 여러분들, <laughs> 어, 정구하면 철거, 이거 철거도 그냥 하면 안 돼. <laughs> 우주연이님. <laughs> <laughs> 말투도 진구 말투로. <laughs> 당신이 나를 십만 원을 만들어준다고 했어. <laughs> 그 말을 한 게 당신이야. 어서 그런 말을 해. 오만 원 더 올려놔. <laughs> 어, 어, 이런 개 인간 쓰레기. 어, 어. 그 끝을 보여주려고. 어, 정 대표의 끝을 씨발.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사썰 이 개새끼하고 어? 정 대표님을 좀 더 도와주지 않을까. 나는 그 얘기, 나는 그 뜻이야. 여러분들 좀 나의 깊은 뜻을 좀 이해 좀, 좀 해. 어, 마이삐삐님. 예. 응? 그 나의 깊은 뜻을 좀 이해를 해. 아, 참나 진짜. 어. 어서 나를 그렇게 모함을 하고, 어? 아유, 비도 추적추적 오고. <laughs> 어, 슈퍼챗 보냈는데 안 뜨네요. 막, 어? 안 뜰 리가 없는데? 어, 또치님, 예, 구글 코리아에 나 저기 조사 들어가, 우리는. 만 원에 목숨 걸어. <laughs> 어, 어, 슈퍼챗 찍었는데 안 올 수가 없어. 어. 네, 오늘 좀 이따가 아홉 시에 라이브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고요. 어, 저 저기 방송 그거 회의 때문에 이제 올라가, 예. 어, 가끔 그럴 때 있어. 어. 그 한 번 더 쏴봐, 또치님. 어, 그 한 번 더 쏘잖아? 그럼 풀리더라고, 그게. 어, 어. <laughs> 한 번 더 쏘면은 그게 풀릴 때가 있어. 야, 진짜 이월 달은, <laughs> 이월 달은 잔인한 달이야. 여러분들도 이월 달에 다 힘들죠. 달수도 짧지. 어. 그리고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월 달에 지옥이죠. 예, 장사도 안 되지. 그, 그 뭐라 그래. 그, 우리 개인분들도 설 지내고 이러니까, 어, 돈도 없지. 이월 달은 진짜, 와, 어, 슈퍼챗 그냥, 예, 박살이, 박살 나는 달이에요. 어, 유지현님, 예, 항상 감사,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니, 다다님 전표, 결제했는데 취소 전표가 왔다고? 그래요? 항. <laughs> 고마워요, 다다님. 다다님 때문에 살았어, 나. 진짜로. 어, <laughs> 간당간당 했거든. <laughs> 그래서 까놓고 얘기해. 힘들면. 어? 나는 제일 싫어하는 게 그런 인간들이야. 나는 돈에 관심 없어요. 그런 새끼들이 나는 나 돈 보고 유한 거 아니야? 근데 씨발 얼굴은 요만하고 옆에가 다 광고가 일곱 개고 계좌가 여덟 개야. 어. 아, 좀 그런 짓은 하지 맙시다. 어? 민주진영에 똥칠하는 짓이야. 어. 나, 나, 나 이거 아니면 나 더, 더 먹고 더 잘 먹고 더 잘 살아. 근데 씨발 광고가 여덟 개고 옆에 지 얼굴이 안 보여. 다 쌓여. 광고랑 계좌 휩싸여가지고. 응? 계좌도 그냥 한두 개만 올려. 계좌를 무슨 씨발 전북은행, 어, <laughs> 전북은행, 제일은, 어, 에스씨 뭐, 뭐, 제일은행, 어? 어디 뭐, 어, 우리은행, 또 카카오, 케이뱅크, 무슨 씨, 뭐, 전기요금 내냐? 어? 뭐 고지서야? <laughs> 찾아보면 있어. <laughs> 예, 여러분들 좀 이따 아홉 시에 봬요. 와, 대전 충남 소성은 오십만 원 현금지원금. 와, 좋겠다. <laughs> 또치님 그러지 말고 제 이, 한 이, 삼 일 전 방송 보면은 그거 딱 계좌 있잖아. 계좌 알잖아. 어. 아, 그리고 또치님 우리 그때 우리 강아지 간식비 너무 고마워요. 예. 비록 우리 저기 복순이, 예, 복순이는 갔지만, 예, 좋은 데로 갔어요. 어, 좋은 데로 분양, 분양돼서 갔어요, 여러분들. 하늘나라 갔다는 게 아니라. 예, 또치님이 또 그 이만 원 보내주신 걸로, 예, 담배 잘 사, 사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치님. 네. <laughs> 여러분들, 예, 좀 더 봬요. 좀 올라가서 좀 회의도 하고, 오늘 방송 주제는, 아, 좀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근데 오늘은 자, 욕 한마디도 안 하고 한번 해보려고. <laughs> 그리고 한, 한두 토막만 딱 해서 하려고. 아, 근데, 아, 한 두 시간만 주면 진짜 딱 세션 나눠가지고 할 텐데, 그게 안 돼. 예. 음. 네, 유지원님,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또. 예. 우리 방송, 내 방송에, 제 방송에서 했던 거, 고, 또 그대로 하는 거야, 사실. 우리는 다 아는 거. 예.
그리고 열공 제 지난 방송 보니까는 아 진짜 아 아니 씨발 씹으려면 좀 논리를 갖고 씹어. 내가 분명히 분명히 그랬잖아. 집에 누수 터져가지고 그 뭐지 김건희 그거 그거랑 아 그리고 준석이 거 준석이 사고 터진 거 이거 원래 우리 거였는데 다 뺏겼다. 다른 데서 다 나갔다. 매불쇼 나가고 어디 나가고 해서 메리트가 없다. 근데 잠깐만 집어주고 가겠다 이렇게 말했는데 걷다가 댓글 보니까 이거 매불쇼에서 다 했던 건데 분명히 나는 말을 그렇게 했는데 어? 근데 제가 그때 집에 누수 터져가지고 못 나갔잖아요. 방송 펑크 냈잖아요. 그래서 정말 준비 많이 했는데 너무 아까워했잖아. 어? 여러분들도 안타까워하고. 근데 듣지는 않아. 어. 겨우 한다는 말이 이거 뭐 매불쇼에서 다 했던 건데 그거 내가 먼저 말했잖아. 그래서 매불쇼 다 했던 거라고. 다 나갔다고. 어? 에휴 씨발 아유 빡대가리들아. 응? 그런 애들은 저기 열공 딱 찍어보면은 여러분 우리 이 크리에이터들은 찍어보면은 걔네 전적이 나와. 어디서 어디로 갈아타고 니까리한 거, 응? 다 티나. 아유 하지 마라 좀. 에이. 어? 지금 구글 메일함 취소됐다고? 그러, 왜 그러지? 나 저기 수익 잘렸나? <laughs> 수익 나 나도 날라갔나? 음, 예. 아니, 아니 그런 애들이 유치하다고 또치님 내 말은 어. 진짜 유치하다고. 분명히 말을 미리 했는데 어? 분명히 <laughs> 말을 미리 하고 방송하는 건데 고, 그러니까 꼬투리 잡을 게 없으니까 논리로 안 되니까 그냥 씨, 비난만 하는 거예요. 응. 응. <gasps> 그래요? 취소 메일? 왜 그러지? 음. 뭐 어쩔 수 없지 뭐. 예. 여러분들 좀 이따 봬요. 네. 고맙습니다.